아까 갑자기 왜 뛰어?
나가라 그래서. 해설위원 하려고 했지.
아,
마지막 6쿼터 지금 4대2로 지고 있는 가운데.
오심 제외하고 3대2 아닌가요?
아, 오심이라고 하지 마.
아, 좀 옵사이드 같긴 했습니다.
경기의 일부야.
이제 그런 거 없어졌잖아.
아이고.
VAR로 골 취소라고 하면 돼. 쇼츠로 올리면 돼, 사실은. 이게 no up? 아, 이게 up? 아, 이게 no up? 이러면서.
Up인가요? No up인가요?
어, 어.
약간. 아깝다.
아,
같이 막아야 돼.
나이스. 아우, 씨, 뭐야.
녹았어. 아, 잘해. 얘 잘하는 애 몇 명이 장난 장난 아니던데?
55번이 잘하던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왜 못 건져?
와.
아니, 이런 거
아, 너무 힘 빠지게 먹는다.
슛을 못하게 존내 밀어야 돼.
야, 너무 아깝다.
이러면은
너무, 너무 매너 있게 쓰는
이제 아살이 나는 거지.
얘네랑만 하면 왜 이러는 거야?
왜 잘하는 거야? 저번보다 훨씬 팀이 좋은데 뭐 보니까.
우리도 저번보다 좋긴 한데.
우리 아마 사람들이 많아서 그래. <laughs> 미안해.
할 말이 없다.
<laughs> 우리 저기 민구 오늘은 세미프로급의 아까 태클 죽였더라 근데.
아, 근데 민구 좋아. 오늘 좋았어. 아, 이런 패스 아니야.
딱 커트하는 거.
옆에 있는데 왜 거기다 준 거야?
아, 그거 먹혔으면 좆되는 거야.
야, 완전 내려서 가네.
내일 해야지. 우리 계속 잘하다가 지금 하
아니, 자꾸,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엑스레이 먹히고,
매커터 볼을 이상하게 먹네.
어. 원래 그게 다 기회를 준 거야.
그게 말리는 거죠.
줘, 줘, 줘.
아유, 야, 씨.
빨리 주면 되잖아. 아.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까 괜찮니?
아유.
고생했어.
유니폼 반납받자. 아, 정확하게!
아, 크로스 제발.
아니, 이건 슛이야. 나는 이거 나쁘지 않았다고 보는데?
아니, 슛 해야지. 근데 좀 정확하게 하라.
어. 너 몇 골 넣었냐?
오늘?
어.
아니, 저번 주 8대8에서 한 18골 정도 넣은 것 같은데?
아. <laughs> 아, 저번 주라고, 뭐, 아니, 뭐, 8대8을 얘기를 하지 마.
<laughs>
아, 우리는 8대8이 맞아.
아.
아, 근데 씨 다음 주 못하면.
나도 못해.
다가오는 주?
어.
응. 너 왜 못해?
나 다음 주 오픈이라 갖고 야근이야, 야근.
수요일 날 하면 되잖아. 수요일 날 하면 되잖아.
일단 못해.
나 수요일은 가능한데 나도 화요일은 안 가능.
바꿔, 바꿔, 현우, 가자! 왔다!
아, 안 되네. 지훈이.
다치지 말고 지훈아.
Good!
Good!
창호 있다.
아, 좋아.
나이스! 됐다, 왔다!
잡고. 아, 수비 존나 많네, 씨. 뚝!
아, 이거 나한테 와야지!
아, 아다련이었는데.
이거 나한테 왔으면 들어가야지.
아, 근데 우리가 오늘 진짜 이상하게 골이 없어.
아, 골대 두 개만 빼도, 씨, 몇 골인데, 그거.
아니, 골. 골대 두 개가 많다.
골대 두 개, 형 1대 선방, 맹 그거 발리슛 존나 아까웠고.
1대1에 저쪽도 마찬가지야.
하나, 하나, 하나! 됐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지훈.
어, 좋아. 어잉? <laughs> 공을 비켜줬네?
아, 슛 때릴 생각이야.
수싸움에서 졌어.
또 역습, 또 역습. 안 돼, 진짜, 제발. 오, 준수.
아,
아까 준수도 몇 개 막았어.
선수비, 후역수비 이런 건가?
너무 많이 뛰었는데 다 힘 표정 아니야. 아, 이거 세 골차 좀 빡센데?
빡세지.
지금쯤 빨리 하나 넣어야 돼.
1쿼터에 어이없이 먹힌 그 한 골에
아니, 두 골이 일단은 1, 2쿼터에 두 골이 다 그랬지.
나비였던가?
방금 쿼터도 좀.
어.
맞아, 진짜 말도 안 되긴 했어.
근데 조축에서 이 정도면 골 진짜 안 나는 거야.
나는
그러니까 우리가 골을 못 넣고 있어.
그 한 골 빼고는 안 먹힌 것 같은데, 나 볼 때는. 얘네가 다 먹힌 거 아니야?
너무 힘들었어.
아, 정말.
근데 쿼터당 두 골 먹은 쿼터는 없어. 한 골, 다 한 골씩만 먹어.
어.
아니 씨, 근데 그 업사이드, 아. 지금 나이스.
야, 바로 줘라잉.
아.
아!
야, 많이 뛰어야 돼, 많이 뛰어야 돼. 많이 뛰어야 돼.
오, 잘해.
나이스.
짧아, 짧아. 아유, 오, nice. Good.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맞아, 저기.
현우 존나 하드워커다 진짜.
지훈아!
아, 나이스. 우주 잘 건드렸다. 아, 55번이야.
그 수비, 그 수비.
55번 약간 심판 보냈구나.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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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좋됐다. 서 있어, 서 있어, 서 있어.
아, 이런.
나왔어, 나왔어.
나이스 우주. 창우, 창우.
종규가 간간히 빌드 없이 개 똥짓을 할 때가 있지. 수비 존나 잘하고.
아니야, 거기 안 와.
꽁지. 아,
아, 패스. 아, 안 가도 돼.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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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돼.
우주!
<laughs>
지훈 받아. 현우 있다, 현우!
지금 하라.
어, 아, 막내, 씨.
됐다, 들어왔다. 와, 막았어.
<laughs> 아, 10분 남았는데. 14분?
5분에 한 골씩 가능해.
아, 정각까지 하면 20분 남았어.
얼마까지 안 하지.
아, 58분까지 하면. 교체하고 하면 돼요, 58분까지.
근데 헤딩할 사람이 없네.
도대체 뭐 한다고 뭐 전력 강의잖아, 지금.
아, 체력은 근데 올라가지고.
어, 왔어.
어?
아, 야, 왜 걷어내?
아우. 이거 내가 없어서 그래, 민구랑.
아, 진짜 맹 보여줬어야 되는데.
저거 내 자리인데, 저거. 나, 씨.
저거 민구 자리지.
내 자리.
야, 뭐해, 뭐해.
야, 상현아, 뭐야, 이게.
못됐다, 이거.
우주.
우주, 우주 나가지 마, 우주 나가지 마!
예.
전화 받았다, 지금.
이거 공 넘어져서 공 건든 거 아니야? <laughs> 저게.
그러니까 물 때문에 안 가서 자기 그냥 넘어진 거야.
이거는 VAR 보기 전에 몰라.
근데 저게 상현이가 <laughs> 태클을 한 게 아니라 넘어져서 <laughs> 이상하게 꼬였어.
VAR이 우리한테 있잖아.
어떻게 보면은 페널 볼 수도 있는 건데. 액션이 좋았다. 수비 액션이 좋아서.
그냥 세트피스만 안 먹이면.
패스. 너 그런 개소리 하면 바로 먹힌다니까. 봐봐. <laughs> 야, 씨.
아, 왜 아무도 안 써? 이건 말이 안 되잖아. 진짜 준수한테 다 맡기는 건 말도 안 돼.
다련이가 지금 영향력이 많이 없는데.
지훈아, 없다!
천천히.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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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운데 현익 있다.
어깨, 어깨.
지훈이 양심맨이라서 좌절했어. <laughs> 여이, 인성을 봤다 방금. 저런 사람이 국회의원 해야 되는데.
국회의원까지 나오는 거야?
<laughs>
야, 국회의원 착한 사람 뽑을 필요 없어. 일 잘하는 사람 뽑아야지.
그건 그러네. 국회의원 하면 안 되겠다. 공무원, 검사. 아, 검사도 안 되겠다. 요즘 검사 <laughs> 안 좋지.
요즘 검사 잘못하면 큰일 나. 참!
어, 왔다 왔다.
됐다, 됐다, 됐다.
하나 먹어 먹어.
뒤에 창호 있잖아. 그렇지.
맞다.
아우, 빡빡하다 진짜.
오, 뒤에서 밀었잖아, 등을.
어유, 어, 페널티지 이거. <laughs> 뒤에서 밀었어, 뒤에서.
등을 밀었잖아, 등을. 완전 등을 밀었어.
근데 재밌게 이게 또 안 들어가는 것도 제맛이야.
안 들어가면 죽된다, 진짜.
어, 페널이야.
뭐야, 뭐야. 왜 안 해?
뭘 PK라고 PK니까.
완전 등을 밀었잖아. 그게 맞지.
뒤에서 싹 밀었구만. 이게 나왔는데. 이제 VR이 있어.
그래.
10분. <laughs> 10분을 보세요. 봉. 내 이럴 줄 알았네.
와, 못 넣었어!
<laughs> 네, 말을 입을 조심해야지, 씨발.
누가 먼저 얘기했냐?
내가 나야.
너냐?
아, 왜 그러냐. 아, 미안.
이런 건 현익이 차려야 해야 돼.
와, 씨.
슈퍼스타한테 맡겨야 돼 원래 이런 거는. 어? 와, 뭐야.
여기 못 넣어!
이제 개 말린 거지 이제. <laughs>
이번 턴에 안 들어갔어.
초강수로 그냥 센터백 하나하고 공격수 올리는 게 낫지 않을까?
이제 다 먹지.
아, 이건 넣어줬어야 되는데.
이게 안 들어갔어.
그래도 두 점 차네, 씨. 힘들다, 힘들어.
현우 책임으로 돌리면 돼. 그 페인을.
근데 애들도 마음이 급한가 보네.
아이, 안 되는 날은 저렇게 안 되는 거야.
요즘, 와, 근데 너무 필요 없어.
아, 이거 얘네가 이런 많은 것도 좀 키티거리였어. 우리 장점이 그 쪽수로 존나 체력으로 조지는 것도 있는데.
얘네들 쪽수가 많아.
어, 쪽수가
어, 뭐야? 어휴.
어휴, 씨. 또 만석골 먹힐 뻔했네.
아, 근데 골키퍼. 와, PK를 막냐.
근데 정면이었어.
아, 그냥 가볍게 차지.
어,
확실히 아마추어 키퍼들은 먼저 나르고 이런 건 없는 것 같아.
어, 거의 없지.
어. 내가 말한 똥짓이 나온 거 방금. 큰일 날 뻔했네.
아,
존나 뛰어라 다들. 야, 씨, 아다리 보소.
아, 리턴이 씨. 아, 골이 진짜 안 들어간다 오늘.
아,
웅이가 필요한 건가?
그치.
우위의 빈자리인가?
달리는 애가 필요하지.
체력이 필요한가? 그래, 처음부터 이렇게 다 걸었어야지.
너 들어오래, 너. 너 들어오래, 너.
누구랑?
다련이가 빠졌어! 다련이가 빠졌어! 동혁이도 빠졌어! 그 정규가 어디야? 모두 공격 같은데 너?
아니야, 정규 나갔는데?
어? 그럼 한 10명이잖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 테이 들어왔다.
몇 명, 뭐야? 몇 명이야?
10명 맞아. 맞아, 테이 들어왔어.
아, 지금 안 찍고 있었네?
아씨, 이거 안 들어왔어. 나갔다 이거. 아, 왜 이거 지금 봤어? 나이스. 이런 게 필요해. 다 들어와, 다 들어와. 가운데! 아,
아, 짰다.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뒤에, 뒤에!
앞으로 앞으로. 가, 가, 달려 달려. 아, 저 축구반이 수비 잘한 거야 저.
뒤로 내주지.
아, 아깝다. 그냥 가운데 주지. 차줘 차줘 지훈아 차줘. 아, 10분 남았어. 좀만 더 뛰어.
됐다.
그렇지. 가운데 있잖아. 아우.
고등학교 팀이 그렇게 많아?
와.
네, 네, 아,
팀?
야, 영훈아. 영훈이 8대8 하고더니 안 좋은데?
어.
뭐야? 오도 왜 저래?
너는 주로 무슨 운동하냐?
멈췄는데 공격수 들어가면서
네?
하기 전에 오전 오후 야간
이게 세 번 운동해?
그치?
세 판이나 뛰어? 와, 야, 뭐 세 판이나 뛰어 어디까지 뛰어?
오도 요새 경기마다 다치네.
왜 살은 안 빠지는 거야?
응?
왜 살은 안 빠지는 거야?
와, 수비 진짜 많긴 하다.
야, 세 판이나 하는
그냥 가운데 다 버렸네, 그냥.
6명 있어.
새벽.
오전 오후 야간.
학교를 안 가?
전술이 확실하네.
아, 근데 이러면은 아까
수업 안 들어가?
교회만 들어.
진짜?
5쿼터처럼
어.
나 요즘 그거 안 하도 했는데?
윙에 동주나 현익이나
야, 필수로
아,
이렇게 있는 게 나은 것 같아.
여덟, 저기 뭐야, 수업 다 받아야 돼.
사이드로 풀어서.
학교 운동부라고
저 축구도 해줘. 아니요, 요즘에 서울은 절대 수업 큰이야. 나, 저 아저씨 중앙고등학교 다닐 때는 중앙고등학교는 수업 다 안 받으면 운동 안 시켜.
아,
진짜? 어,
체전 같은
Good! Nice 비 nice 비.
전국체전에
침착했다.
한 달 남아.
없어. 컨트롤 해야 돼. 컨트롤 해야 돼. 없어.
그 전까지는 다.
수업 안 받아줘.
그렇지. 컨트롤.
전국체전 받아.
나이스!
어, 그래도 수업하는 게 좋아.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 사회 나오면 수업 안 가면 그 학교 친구들을 몰라. 그치? 내가 수업 받고 그래야 사회 나가서 친구들 만나고.
아저씨 중앙고등학교 다닐 때 시험 빠져나와서 제일 싫어했는데 이제 졸업하고 나니까
우와! 막았어? 와,
막았어?
막은 것 같아. 들어갔어? 아, 들어갔구나.
어, 씨, 깜짝이야.
나이스, 나이스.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나이스, 현이! 두 개 더 해, 두 개!
지훈아, 들어갔지? 들어갔지? 어우씨.
자리가 여기밖에
근데 골키퍼가 너무 막은 것처럼 뛰지 않았어?
쟤는 안 오겠는데?
아, 근데 확실히 현익이를 세우는 게 나은 것 같아. 진짜 결정력이.
두 개 남았다!
주말에 자꾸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오프사이드랑 족같이 먹힌 거 빼면 이겼네. 개짜증나네. 아, 다음 주 나오지도 못해서 오늘 이겼어야 되는데.
어차피 돌이킬 수가 없어. 어이, 뭐야, 펀스.
이어서
하나 나와야 돼.
무지하게 많네, 바닥에.
아, 너무 공간이 많다, 지금.
아이고.
저희 평균 연령이 지금 30대여가지고.
근데 요새 나이 먹은 사람들이 클럽을 많이 찬다는데 이상하게 저는 작년에 다 젊은 애들만 자고. 벗겨지면 안 된다. 나이스.
그렇지.
내 거야, 내 거야.
아, 손에 맞았어.
왜? 아다리 보소.
준수 하나 보여줘.
아, 골대 넘어가겠지.
웨이트 하다 오는
설마. 왜 우리 벽 아무도 안 서?
그러니까. 벽을 왜 이렇게 뒤에서
저기 벽 쓰는 게 의미가 있는 거야?
들어왔어.
아니, 벽을.
벽 왜 안 서, 근데?
얘네는 뭐, 되는데?
잘 찼다, 근데.
액션이 크게 무지하게 끝내지.
잘 찼어, 잘 찼어. 에이, 힘들다, 이제.
오랜만에 지네, 진짜. 진짜 오랜만에 지네.
큰 애들은 더 씻어야 되는데 얘들은 뭉치면
얘네한테 저번에 졌을 때도 분명히 이기다가 진 거 아니야?
대부분 생각하니?
<laughs> 그니까 맞아.
아, 이거.
원빈이 만세골.
아, 씨.
그리고 그 앞에서 실수해서 먹힌 거. 영훈아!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아, 왜 준비를 안 해? 까비, 까비.
심해, 양기가. 어?
아, 영훈이가 이번에 자기한테 줄지 몰랐던 것 같아.
그니까.
해.
준비가 안 돼 있어. 지웅이도 두 번밖에 안 뛰었네.
모두 침착, 침착.
하나 와줘. 현우 있다, 현우. 그렇지. 아우.
아우.
아, 나이스 패스.
아까 현익이가 스루 패스 해줬잖아.
응.
나 완전 잡았다 생각했는데 바운드 되는 순간 쫙 나가. 안 돼, 안 돼, 이런 거. 너무 집착하지 않지.
장혁.
잡았다, 잡았다.
됐다, 됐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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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이스를 다 사가지고 오라고.
됐어, 됐어, 됐어. 해, 영훈이 해.
아유, 그럼 또 참조 좀 해야 돼요. 갖고 오는데.
됐다.
너 커피를 참조.
내가 얼음하고 물은 준비하고 있겠네. 내가 여기 할게.
커피 내리는 기계를 사야겠다.
나 집에 있는데 내리는 거. 딱 누르면 바로 나오는
그 골키퍼 킥은 이상한데 잘 막아.
그니까.
<laughs>
야, 니네 이거 엄청난 차겠다. 이거?
계속
1,000개 넘게 차? 와, 우와. 야,
가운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끝났다 이제.
이거 있잖아, 여기가 이거 하잖아.
진짜 얘네 다시 잡아 진짜.
이거 잘 봐.
진짜 말도 안 돼. 이게 말이 돼?
야, 진짜?
아니, 여기는 원래 이 동네 사람들이?
안녕.
네.
응? 이 동네?
일산. 네.
일사 쪽에서?
네.
이쪽은 아니고.
아니,
네?
이쪽 동네는 아니고.
네. 아니 뭐 섞여 있어요. 막 동양고도 있고.
아, 원래 여기 무슨 한국이나 여기 출신들도 많이 있겠네.
너는 자리야, 다 먹었어? 태연이 먹었어?
몇 명 있어요.
전화 태연 11시 반에.
요즘은
태연이 나온다 그랬는데?
태연이 오고 있을 거예요.
보고 있어? 야, 너 이거 말고 내가 또 하나 주지 않았냐?
그거 반납했어요.
왜?
빌려준 건데.
그거 말고 이거 말고 또 하나 줬잖아, 내가. 제가 쓰니가 준 거.
또 하나 차에 있어요.
근데 쟤 55번 겁나 시끄럽다.
그러니까 이기고 있어서 그래.
그거 신기하잖아.
이게 다 촬영하고 이거 다 쓰면 더 돌려줘요.
근데 망가졌다며.
이거요?
응.
이거 나갔다. 이거 나갔어.
야, 얼마나 작게 쳤어. 요즘 축구는 거기서 나가냐.
아, 그러네. 힘만 차니까.
아, 힘이 좋다. 저거 나갈 정도.
아, 우리가 골키퍼가 다 됐어.
필요 없어.
춥다.
끝났다.
어디야? 왔어 지금?
오케이, 나가자.
헤딩해야 돼.
아,
같이 올려야 돼. 다 같이. 마지막이야, 마지막.
락삼촌이랑 같이 그 태연이.
아, 너랑 셋이 같이 보나?
아, 이건 아니지. 어, 다시 잡았다. 오케이.
아, 해야 나갈 뻔했네.
어우, 씨, 골대 몇 개야, 씨.